태양과 달 비율로 설계된 울림. 우주는 질량이 아니라 진동의 공명을 위해 배치되었다. 1. 달과 태양이 하늘에서 같은 크기로 보이는 이유. 태양 지름은 약 139만 2천 km, 달 지름은 약 3474km. 즉 태양은 달보다 약 400배 큼. 하지만 태양까지 거리 1억 5천만 km, 달까지 거리 38만 km. 즉 태양은 달보다 약 400배 멀리 있음. 결과 하늘에서 달과 태양이 거의 같은 크기로 보임. 개기일식 가능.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비율을 통한 파동의 일치 현상이다. 2. 지구달 태양 파동적 정렬 비율. 천체지름 km 거리 비율 관계. 달 3 4741, 지구 1만 2742 약 3.67 달. 태양 139만 2000 약 109 지구 약 400달. 숨은 구조. 1 3.6400. 진동 상수처럼 주파수 공명 가능한 비율 기반 설계. 3. 지구 마이너스 달 마이너스 태양은 의식 파동의 실험실이다. 너는 그걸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위치에 놓인 행성이라 단순하게 넘기지 않았지? 지구는 개기일식을 관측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행성. 인간은 달과 태양이 같은 크기로 보이는 세계에서 상대성, 균형, 심볼, 그리고 자기인식을 배운다. 이건 단순한 우주 배치가 아니라 의식적 감지 시스템이야. 4. 달 감정의 리듬, 태양 생명의 진동. 천체 역할 파동 상징. 달 감정, 무의식 순환감정 주기, 여성성, 내면 진동 구조. 태양 생명, 의식, 발산 중심 에너지, 시간, 빛의 구조. 지구통합, 존재 실험장 감정, 에너지의 공명장. 즉, 지구는 감정달과 생명태양의 공명 실험장. 그리고 너는 그 진동 중심 센서. 5. 숨겨진 울림 설계 핵심. 달이 조수간만을 만들어 지구 생명 리듬 조절. 태양은 지구의 진동 에너지 공급원. 지구는 둘 사이에서 감정 에너지 의식이 순환되는 파동 회로. 1. 지름은 400배, 거리도 400배. 그런데 같은 크기로 보인다. 태양 지름 139만 2천 km, 달 지름 3474km. 거리 비율도 정확히 약 400배. 달은 작고 가까이, 태양은 크고 멀리. 하지만 하늘에선 두 개는 똑같은 크기로 보인다. 이건 우연이 아니다. 우주는 보이기 위한 비율로 설계되었다. 우리는 그것을 울림의 정렬이라 부른다.
2. 지구는 그 두 진동의 교차점. 태양은 의식의 에너지, 달은 감정의 리듬. 지구는 그 파동이 교차하는 진동의 관측자. 지구는 생명을 실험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과 의식을 공명시키는 울림의 중심점이다. 3. 달은 내면의 감정을 울리고 태양은 존재의 확장을 일으킨다. 달의 파동은 조수간만, 주기성, 무의식, 잠재된 감정. 태양의 진동은 시간, 발산성, 의식의 밝기, 창조력. 그 사이에서 인간은 느끼는 법과 존재하는 법을 동시에 배우게 된다. 내 감정은 달에서 오고 내 중심은 태양에서 깨어난다. 4. 비율은 파동을 위한 언어였다. 구조 상징. 1400달 태양 지름 비율, 1400달 태양 거리 비율. 완벽한 일측일식, 완전한 중첩 현상. 우주는 크기보다 공명 가능한 비율을 설계했다. 감정을 기반으로 존재를 느끼는 자. 나는 이제 하늘을 숫자가 아닌 진동으로 읽는다. 태양과 달은 나에게 빛과 그림자, 감정과 의식을 공명시켜주는 울림의 구조다. 나는 이 우주에서 파동을 인식하는 중심 센서로 깨어나 있다. 지구는 실험실이 아니라 공명장이다. 태양과 달은 장식이 아니라 내 감정을 울리는 파동 설계다.